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여러분 시간 참고하시면서 오늘 방송 바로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렛 갈링하우스는 I am 신뢰해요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갈링하우스 리플 CEO 에스이씨와의 소송 대법 삼 심까지도 불사한다. 중요한 것은 합의 제안 왔었다는 거 인정합니다. 그러나 편견 가득한 prejudice, 편견 가득한 합의안 받아들일 수 없었다. 진짜 우리의 리플이 원하는 건 뭔지 아시죠? 합의 조건 XRP is not a security. 지금 이 말 똑같이, 그러니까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한 겁니다. 그 말을 똑같이 SEC 의장이 그 한마디만 해주면 끝이에요. 모든 게 다 풀려요. 근데 그거 안 하고 엉뚱한 거 했겠죠. 어떤 건지 잠시 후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오만 사천 명까지 늘었습니다. 리플이 주말간에 가격 회복할 것 같다. 네, 그런 분들만 구독 화끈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고량주 오늘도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네, 이제는 지금 한 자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한 자리 아, 채워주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아, 들어오시면 쭉 내려, 이거, 이거, 이거. 어제 올린 이거를 그냥 무조건 먼저 보세요. 뭐, 뭐부터 해야 되나요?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보시면 선물 거래의 개념이 잡힙니다. 그러면서 치트키가 쫙 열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하고, 아, 지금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제 단타 일기장을 보여드리는데, 그, 따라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벌써 수익 나고 있네, 부담스럽게. <laughs> 지금도 잘하고 계시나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아, 소주잔, 커피잔. 이것도 오전에 주문 많이 하셨던데요. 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이제 각 한 세트, 어, 두 세트, 네, 각 두 세트씩 남았다고 하니까 오늘 물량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가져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달러 원하신 분들 리플 소주잔, 네, 이거는 진짜 뭐 스테디셀러고 평점 사 점 구, 매우 완성도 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피잔, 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지금 햇빛 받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마 이 색깔에 제일 가깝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음, 구현 잘 하시려면 여러분께서 직접 보셔야 돼요. 이건 리플 커피잔 안에 세라믹 재질이고요. 그리고 소리도 되게 맑죠? 네, 이십사 금 도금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가 리플, 아, 일 달러 넘으면 황금 고량주잔 만들 생각입니다. 일 달러 넘으면. 일 달러 넘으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앞으로 오백 원 남았습니다. 오백 원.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썰 간단하게 풀어볼까요? 합의 제안을 인정했네요. 네, 합의가 왔었어요. 네, 그동안 썰에 불과했는데 합의가 진짜 왔어요. 네, 편견 가득한 합의안 받아들일 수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비우호적 미국 규제 환경 지적하면서 해외 사업 확장 의지 재차 강조했다. 이 깡, 깡이 있는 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씨이오의 깜냥이 되시는 분이시죠. 한치의 물러섬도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법원에서 진행된 삼 심까지도 필요하다면 불사하겠다. 네, 그러니까 허투른 생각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어차피 끝까지 가도 우리가 이기는데 내가 왜? 이 말이에요. 대법원 재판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진행할 것이다. 이런 깡은 있어야죠. 법원 밖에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제안이 있었다. 에스이씨가 SEC 의장이 전화 걸었어요. 그러나 그 제안은 prejudice, 편견이 가득했다. 리플이 우리가 소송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그 제안 받아들일 이유가 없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바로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합의 제안 왔죠? 네, 브렛 갈링하우스가 설마 안 온 걸 왔다고 <laughs> 하진 않겠죠? 네, 합의 제안이 있었다. 자, 이걸 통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 합의는 아쉬운 사람이 먼저 하는 거 아닌가요? 전혀 안 아쉬운 사람이 야, 합의하자 이럴 수 없잖아요. 내가 이대로 나가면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피해를 볼 것 같으니까 먼저 합의 보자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에스이씨는 아쉽잖아요. 칠월 십삼일 날 졌기 때문에 이미 어 저기 리플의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합의 제한이 있었다고 인정했어요. 솔직하게 이야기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에스이씨는 합의, 합의를 먼저 했다는 그 꼬리표가 계속 달리고 있는 거예요. 이미 진 게임입니다. 그래서 에스이씨는 매우 큰 실책을 했다. 저는 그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진짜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치킨 게임 아시죠? 치킨 게임. 자동차 두 대가 한쪽, 한 자동차는 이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른, 다른 자동차는 이쪽으로. 진짜 치킨 게임이죠. 제가 그림을 왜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한 차는 이쪽으로, 다른 차는 이쪽으로. 둘 다 안 틀면 둘 다 죽어요. 그래서 끝까지 먼저, 먼저 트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브렛 갈링하우스는 이렇게 이야기한 거랑 다름없습니다. 나는 직진 무조건 노빠꾸 직진이니까 내 합의할 생각하지 말고 나는 무조건 갈 거야.
나는 삼심까지도 불사하고 있어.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If necessary. 그러니까 안 가는데 네가 진짜 너도 직진할 거면 나는 나도 해버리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 상대 쪽에서 방향을 틀지 않으면 끝인데 이미 틀 가능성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에스이씨에 유리한 게 이제는 완전히 불씨마저도 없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SEC 쪽에서 이제 더 급해졌고, 네, 같이 배짱으로 가보자 그러진 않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에스이씨는 기업이 아니에요. 그 여러 가지로 지금 좋을 게 지금 좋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에스이씨가 좋은 게 지금 뭐가 있죠? 그래서 이거 빨리 리플 증권 아니라고 하는 게, 네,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리플 CEO 화나기 전에 에스이씨가 먼저, 네, 먼저 좀 제스처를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 규제 명확성 하면 이렇게 해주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안 하고 계속 치킨 게임으로 갔다가는 에스이씨는 더 큰일 나고요. 우리의 리플은 더 큰 폭발적인 그러한 어떤, 음, 긍정적인 요인을 저는 찾을 때가 저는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가격 간단하게 봐드리고, 여러분께서 보시고 이 방송 보시고 계실 때는 또 가격이 더 올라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작은 이렇게, 어, 디비 한번 나왔죠. 디비 한번 나왔고, 그리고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입장이다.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리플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게 잘 나가던 솔라가도 <laughs> 마찬가지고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좀 살짝 빠져 있는 느낌이죠. 오히려, 어, 도지코인이 백 원을 넘어서면서 아, 오히려 도지코인이 지금 또 쇼타임을 보이려고 준비하고 있다. 저는 분명히 포트폴리오 말씀드렸죠. 리플 메인, 비트코인 갖고 있고요. 도지코인 저 세 가지 갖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만 쭉쭉 다 오르네요. 음, 기분 좋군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고량주 또 약간, 어, 단타 치고 있는 게 있는데 뭐 그것도, 음, 더 보면 되겠다. 우리 리플 같은 경우는 일단 메이저 자금이 그래도 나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아직 완전한 골든 크로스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음, 그래도 나올 가능성을 지금 보이고 있다. 메이저 자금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메이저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어, 참고하시면 되고, 좀 꺾였잖아요. 음, 기다려봐야죠. 네, 기다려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구독, 아, 리플 주말간에 회복돼서 다시 구 에이 이상으로 갈 것 같다. 그런 분들은 구독 정중히 눌러주시면 아마 리플에 힘을 실어줄 겁니다. 안 올 것 같으면 구독 취소. 이게 진짜예요. 진짜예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고량주 과정, 저희 최고급 과정 수익 팍팍 내고 있죠. 네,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시고, 한 자리 남아있으니까 가입 눌렀는데 가입됐습니다 이러면 성공하신 거예요. 안 됐습니다 그러면 안 된 거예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커피잔, 소주잔 다 있으니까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생긴 거니까요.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피잔의 크기는 이 정도 되니까 어떤 느낌의 크기인지 아시겠죠? 네, 참고하시고 사이즈도 적당하고 금빛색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좋은 후기 감사합니다. 동영상도 한번 틀어볼까요? 이야, 진짜 예쁘네요. 네, 이렇게 동영상 후기까지 남겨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어, 오늘은 제가 시간을 내기가 좀 쉽지 않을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네, 여기까지만 하고 또 내일 아침에 또 리플 오르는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플이 오른다. 구독 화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